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일본 동북부 지역 앞바다의 대지진과 쓰나미로 인해 후쿠시마 일 원자력 발전소가 침수되어 전원과 냉각 시스템이 파손되면서 <clears throat> 다량의 방사능이 누출된 심각한 원전 사고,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이 사고는 천구백팔십육 년 체르노빌 방사능 오염 이후 가장 역사상 가장 높은 수준의 국제 원자력 사고입니다. 이 사고 이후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류 문제는 <clears throat> 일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를 비롯한 주변국에서도 강력히 반대해왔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어제 무책임하게도 독단적으로 오염수 해양 방류를 발표하였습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한 주변국은 물론 일본 자국 내에서도 강한 반대와 우려를 표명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인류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는 일본 정부는 세계의 일원으로 몰염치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이에 한국소비자단체협의회 열한 개 회원단체는 이러한 국제사회를 무시한 해서는 안 되는 선택을 한 일본 정부를 강력히 규탄하며 이 결정을 즉각 철회할 것을 촉구합니다. 또한 우리 정부는 소비자의 건강과 안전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이 문제를 심각하고 엄중하게 인식하여 일본 정부의 무책임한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을 즉각 철회하고 오염수에 대한 모든 자료와 정보가 정확하고 투명하게 소비자에게 공개될 수 있도록 대응할 것을 요청합니다. 한국소비자단체협의회 협의회는 일본 정부의 결정을 무책임하고 비열한 국제적 범죄로 규정하고 향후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 철회를 위해 소비자의 힘을 모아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우리는 이러한 뜻을 강력하게 전하고 우리의 요구가 관철될 수 있도록 모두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일본과 스가 총리는 우리 미래 세대를 어떻게 마주하려고, 미래 세대에 대해서 무슨 책임을 지려고 그러한 어마무시한 결정을 했습니까? 무엇이 중요한 겁니까?
지금 우리는 코로나십구의 팬데믹 상황을 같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본의 이러한 무모한 결정은 일본이 또 한 번의 팬데믹으로 전 지구인을 위협에 빠뜨리겠다는 협박과도, 협박을 한 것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가 바다로 나오는 그 순간 전 세계인이 피폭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래도 괜찮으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안 돼요.
우리나라 정부는 이에 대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협상하지 않았다. 협의하지 않았다. 양해를 구하지 않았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강한 유감을 표명한다. 라는 의견을 주었습니다. 협의하고 이것이 양해를 구할 문제입니까? 우리 정부는 소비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서 우리 소비자의 안전이 소비자가 안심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안전을 보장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다른 분들도 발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발언, 구호로 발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일본 정부와 대한민국 정부를 향해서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마스크 때문에 자꾸 내려갔어요. 소비자의 안전을 위협하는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수 방류를 즉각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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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회하라!